안녕하십니까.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오십일 회차 석일봉입니다. 아, 스님 안녕하십니까. 포항에 사는 불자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제일날에 맞추어서 절에 다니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자식 일이나 남편 일이 걱정이 되어서 기도를 하고 싶은데요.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무슨 기도 방법이 있는지요? 아, 우리 불자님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사실 기도는 꼭 필요하지요. 아, 꼭 필요한데 저는 우리 불자들에게 뭐하러 쓸데없이 기도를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요. 그런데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기도는요, 무조건 빌고 갈구하고 맹목적으로 미신처럼 막 하는 아, 이런 기도보다도 우리 불교의 기도 방법이 있어요. 자기의 소원을 세워서 다지는 거죠. 어, 그러지 않아도 제가 그런 기도법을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올바른 기도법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에요. 우리 불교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타신앙에서처럼 뭐 자신의 바람을 호소해서 부처님이나 보살님께서 무슨 은총이나 가피를 베풀어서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갈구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요. 불보살님이나 스님들의 법문을 통해서 각자 스스로 바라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 어떤 정신력으로, 어떤 의지력으로 바로 자신의 각오와 다짐을 세워서 실천하는 것을 우리 불교의 기도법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어, 빌고 매달리는 그런 미신적인 기도가 아니라 뭐 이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루겠습니다. 성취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성취하겠습니다. 합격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합격하겠습니다. 혹은 합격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자식의 뒷바라지를 잘하겠습니다. 또 성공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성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남편의 내조를 잘해서 남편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의지를 다지는 게 우리 불교의 기도법이거든요. 바른, 바른 진리 깨닫게 해주십시오. 부처님의 가피를 기원드립니다. 아니요. 바른 진리 깨닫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내가 가피를 이루겠습니다.
이런 식이 돼야 되죠. 스스로 실천하는 부처님의 가르침대로의 기도를 봉행하는 이런 것이 우리 불교의 기도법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되고요. 물론 현실적으로 기도가 빌고 매달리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불자님들이 있는가 하면요, 심지어 방송을 통해서도 열심히 빌고 기도하라는 전법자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신을 섬기는 신앙의 유신교에서는 그 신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주여 뭘 해주십시오, 주여 비나이다 하고 빌고 기원하고 은총이나 가피를 부탁을 하지만, 신을 믿지 않는 우리나라, 우리 불교에서는요, 부처님의 빌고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공이 돼서 스스로 지어 스스로 받는 인과법, 인과응보라 그러죠. 또 자업자득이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에 의지해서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세계적으로 신을 믿지 않는 단체는 유교, 도교, 불교 세 곳인데요. 이는 신께 비는 게 아니라 각자 스스로 그러한 가르침을 통해서 보다 덕목 있는 인간의 근본을 키우기 위한 도덕이고 윤리고 철학인 것이죠. 그러나 유교, 도교를 종교라 하지 않고 도덕이고 윤리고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가 되기 위해서는 종교 구성 요소가 필요해요. 세 가지 교주, 교리, 교단이 필요한데 유교, 도교는 고주, 교주가 없잖아요. 뭐 유교 같은 경우는 공자 때 만들어서 맹자 때 이루었고요. 도교는 노자 때 만들어서 장자 때 만들었기 때문에 공맹사상, 노쟁, 노장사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불교에는 엄연히 석가모니 부처라고는 교주가 있기 때문에 바로 종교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볼 때 불교는요, 철학이고 윤리고 도덕인 동시에 세계에서 유일한 종교가 되는 것이에요. 주변을 살펴보면 유교, 도교, 뭐 명심보감이나 사서오경 뭐 이런 거를 읽으면서 자식 잘 되게 뭐 비는 사람, 남편 잘 되게 해달라고 합격시켜달라고 비는 사람 없지 않아요. 우리 불교도 똑같은 도덕이고 윤리고 철학이고. 근데 왜 우리 불교를 읽으면서는, 불경을 읽으면서는 그러한 부탁들을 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유교나 불교나 똑같이 도교나 철학이고 윤리고 도덕이에요. 근데 불자들은 빌고 있단 말이죠. 누가 시키는 거냐고요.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적지 않지요. 우리 불교에서 기도는요, 소원을 이루게 해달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불보살님이나 이런 불보살님 가르침이나 진리를 통해서 각자 자신이 스스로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의지로 어떻게 노력하겠다는 자신의 각오와 다짐을 발언하고 실천하는 정신집중의 수행입니다. 가정에서의 기도는요, 간단히 삼귀의례를 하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천수경, 반야심경, 뭐 무엇이든 경전을 독송하시고 그 뜻을 알아야 되겠죠. 경전의 뜻을 알아야 거기에 서원을 세우겠죠.
또 경우에 따라서 정근이나 자신의 발언으로 해서 우리 남편이 성공할 수 있도록 내조를 잘하겠습니다 라든지 우리 자식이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이끌고 인도하겠습니다 라는 발언과 함께 사홍서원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삼교일에서 끝나는 사홍서원까지의 참된 뜻을 잘 새겨서 마음의 각오를 새기시고 하루하루를 실천해 나가면 이게 가정에서 올바른 기도법인데, 그러지 않아도 저희가 칠월 첫째 주서부터 여러분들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바른 기도법으로 봉행하고자 하니까 방송 잘 보시고 하셨으면 싶습니다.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오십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